사, 사회를 보시는 우리 곽영란 교수께서 그래도 제 소개를 해주실 줄 알았는데 아무 소개를 안 해주시네요. 그 제일 중요한 소개가 저와 안신기 교수는 동기입니다. 이런 정도의 소개인데, 아, 예, 이 자리 서게 돼서 참 반갑습니다. 육십구 세 남자 환자인데요. 어, 이비인후과에서 경부 진찰을 하던 중에 실신을 해서 의뢰됐습니다. 환자는 팔십이 년에 어, 소위 그 후두암, glottic cancer로 진단을 받아가지고 방사선 치료를 받았고요. 경동맥 부위에 이제 석회화가 관찰이 됐습니다. 평소에 목을 움직이면 뭐 좀 어지럽다 그런 스토리가 있어요. 히스토리를 좀 달, 아이고, 이런. 저쪽에서 하고 계시군요. 그래서 이제 평소에 하던, 어, 그거를 이제 보고서 히스토리를 잘 한 다음에 저희가 검사를 좀 해보려고 이 경동맥을 이렇게 마사지를 하면서, 이게 심전도고요. 이게 이제 그 혈압을 재, 재는 그래프입니다. 우측 경동맥을 마사지를 했더니 심전도가 이렇게 정지되면서 혈압이 뚝 떨어지는 거예요. 어찌를 한 겁니다. 그래서 아, 이게 이렇게 이런 나타나는 현상을 우리가 sinus arrest, 동정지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심방에다가 pacing을 하면서 심박조율을 하면서 이게 이제 심박조율 스파이크고요. 여기 이제 심방에 전기가 만들어지는 건데 그래도 혈압은 조절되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방실 차단이 같이 있구나. 그래서 이제 심실에다가 박동기를 저희가 넣고 해봤더니 혈압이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어, 정신은 유지가 되는. 여러분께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 아, 저자가 심장혈관, 어, 채플이라고 이렇게 착각을 하나, 이, 이건 이제 두 가지 메시지입니다. 제가 옛날에 심장내과 교수였다, 이거를 이제 말씀드린 거예요. 사실 이 심전도를 여러분들께 제가 가르쳐 드리려는 건 아니고요. 그러나 여기 계신 교수님들 중에는 심전도가 의미하는 바가 뭔지를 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심전도라는 것도 현상이고 현실입니다. 그러나 그 심전도라는 현실에는 심전도가 표상하는 현실이 있습니다. 제 스승이신 김성수 선생님께서 항상 넌 심전도를 치료하려고 그러지 말고 심전도가 나타내는 그 아래에 있는 심장을 생각하고 결정해야 된다. 심전도는 황달과 똑같은 거다. 이 복잡한, 어, 기전을 통해서 결국 이 환자는 다른 사람의 사진을 제가 요즘은 이런 사진은 없어가지고 다른 사람 사진을 이제 제가 갖고 있는 거에서 갖고 나왔는데 심박동기로서 치료를 했습니다.
목을 움직이거나 만지면 실신하는 이런 질병의 현실은 의사, 그 심전도를 보고 이 사람의 현실을 보고 그 너머에 있는 현실을 읽을 줄 아는 능력을 가진 그런 비전을 가진 사람들이 있을 때 그는 목을 움직이거나 만져도 실신하지 않는 치유라는 새로운 현실로 이전이 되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읽은 성경 말씀은 이 밧모라는 섬에 유배됐던 나이 많은 노사도 사도 요한이 보았던 비전입니다. 이 요한계시록이 한 구십사 년에서 구십오 년 정도에 기록된 거로 생각이 되는데요. 그 당시는 이 그가 경험하고 있던 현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은 당시에 시민의 의무가 황제는 신이다 라는 소위 말하는 임페리얼 컬트, 황제 숭배 종교가 있었기 때문에 모든 시민 선서가 황제는 주다, 황제는 신과 같다라는 고백을 해야 되는데 기독교인들은 그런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박해가 시작이 됐던 때고요. 제가 그 특히 사도 요한이 그 기록할 때 통치했던 황제는 도미티아누스 황제라고 심한 박해를 했던 황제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앞부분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비전이 열리는데 어린 양이 다섯째 봉인을 떼실 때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다가 죽임을 당한 사람들의 영혼이 제단 아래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큰 소리로 거룩하고 참되신 주님, 언제나 땅에 사는 사람들을 심판하여 우리를 죽인 원수를 갚아주시려 하십니까? 이게 사도가 경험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는 지금 하나님은 살아계신 것 같지 않고 정의로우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은 계신 것 같지 않은 그분을 따르는, 그분을 지키고 그분을 향한 신앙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처참하고 무참하게 죽어가는 현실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그 현실 가운데 있는 그에게, 그 억압 속에서 그가 유배당하고 유폐당해 있는 그에게 하늘이 열리고 비전이 보입니다. 그때 보이는 오늘 읽었던 첫 번째가 이 마지막 부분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다. 그에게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고 그 새 하늘과 새 땅이 이 땅으로 내려오는 비전이 허락되는 거죠. 사실 한국에 전해진 혹은 많은 교회에서 고백되고 있는 복음이라는 것이 예수를 믿어 죄사함을 받고 세상 사는 동안 복받다가 죽은 다음에 천국을 갑시다라고 가르치고 있지만 사실은 그것은 절반도 안 되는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실 때 얘들아 너희는 이렇게 기도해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나라가 이 땅에 임하시옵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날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너희는 날마다 기도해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 패역하고 비틀어지고 아파하는 세상을 전복하면서 그 완성된 모습으로 강렬하게 임하고 있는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현실입니다. 이것은 막연한 바램도 막연한 소망도 아닌 하나님께서 완성하시고 확증하신 그 현실이 지금 우리의 현실 가운데 침투해 오고 있다. 이게 오늘 요한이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현실이죠. 요한은 그때 어, 현실을 봤습니다. 그가 보고 있는 현실을 보니까 아까 우리 곽 교수님께서 읽어주셨는데 여기 보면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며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확증하신 새 하늘과 새 땅의 현실 중에 분명한 것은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다는 현실입니다. 그것은 정해진 것입니다. 저는 이게 우리 역사하고 어떻게 다 있는가? 이게 지금 백정 박씨가 겪었던 현실인데요. 이 박서양 선생인데 박서양 선생의 원래 이름은 박봉출이었습니다. 그 박봉출조차도 공식적인 합법적인 이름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백정 박씨의 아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요 앞에 보면 저는 이 리포트, 이 저 천구백 년에서 천구백일 년 사이의 annual report인데요. 이 리포트를 볼 때마다 저는 가슴이 설렙니다. 천구백 년도에 우리 학교에는 학년 제도가 있었어요. 사 학년, 오 학년, 이 학년. 이거는 의학교육에 있어서 아주 혁신적이고 가장 up-to-date한 소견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사 학년 권, 서효권은 그 당시에 유명했던 송천교회 장로님의 아들 서, 장로이신 서경조 씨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이 학년인 박서양은 백정 박씨의 아들인 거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봉출이가 그 아버지가 콜레라인지 티푸스인지는 뭐 정확한 의견이 다 다르지만 전염병으로 죽어갈 때 에비슨 선교사님을 모시고 갑니다. 그리고 그가 나음을 받고 사무엘 무어 선교사님을 통해서 어떤 메시지를 듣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모든 사람은 다 평등하다라는 현실을 부딪히게 됩니다. 그들이 살아야 했던 현실은 백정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상투도 틀지 못하고, 백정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이름을 가질 수 없고, 백정의 아들이 장가를 갈 때는 평민이라도 그래도 말을 한번 타야 되는데 백정의 아들은 소를 타고 가야 했습니다. 백정의 딸은 꽃가마를 타고 가는 대신에 널빤지를 타고 시집을 가야 했습니다. 어쩐 백정의 딸은 그 소원 때문에 꽃가마를 한번 타고 갔다가 양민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해요. 양민을 욕했던 백정을 양민들이 쫓아가서 입을 찢는 현실이 백정 박씨의 현실이었던 거죠. 그러나 그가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자기의 자녀로 여기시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평등하다는 현실 앞에 부딪혔을 때 그가 그렇게 말합니다. 제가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백정들에게 다 이 소식을 전하랍니다. 그리고 그는 나중에 에비슨 선생님과 사무엘 무어 선교사가 고종에게 청원을 한 그 면천 교서를 통해서 박성춘이 되고 우리나라 최초의 그 초대의 금융가가 되고 물산 장려 운동을 하는 장로가 되죠. 그가 박서양을 데리고 와서 그렇게 말했다 하지 않습니까? 당신이 나를 사람 되게 해주셨으니 에비슨 선생님, 내 아들 사람 노릇하게 해주십시오. 우리는 박서양 선생님에게서 두 현실이 부딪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과 저는 사실 이 지금 여러분과 제가 겪어내는 이 현, 어, 현장에서는 이 공간, 이 시간에는 우리는 항상 두 현실이 부딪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 현실은 고통입니다. 우리를 찾고 있는 환자들은 원치 않는 질병에 의해서 고통을 겪습니다. 그것이 그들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에게 임해야 하는 치유라는 현실을 동시에 봅니다. 여러분과 저는 지금 그들이 경험하고 있는 현실 가운데 그들이 치유될 수 있고 치유되어야만 한다는 확정된, 확정된, 반드시 이루어야만 하는 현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믿고 그 현실을 그들에게 가져와야 합니다. 그들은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 이 치유라는 현실을 볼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에게는 그들 가운데 내재해 있는, 아니 그, 그들의 치유를 뒤집어 엎으면서 전복하면서 영광과 능력으로 아름다움으로 임하고 있는 치유의 현실을 우리 모두는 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에 병원장님도 계시고 의료원장님도 계시기 때문에 제가 사적인 부탁을 하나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일전에 이 화가의 어, 전시회에 말씀을 전할 기회가 있어서 이 화, 화가 전시회를 갔는데 이 화가 어, 세브란스 병원에 한번 전시회 한번 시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그 구원, salvation이라는 주제로 이, 이 그림을 쭉 엮었는데요. 여러분, 이 왼쪽에 있는 이 그림은 어, 까바르지온가 하는 사람이 천구백오십구, 아, 천오백구십구 년에서 천육백 년 사이에 그린 그림입니다. 그 그림을 이가 다시 그렸습니다. 그리고 현대 여성을 그가 옆에 그려놓습니다. 이 현실은 서로 사백 년이나 떨어져 있는 현실이고, 사실 이 그림의 내용은 성경의 내용, 마태를 부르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천 년 전의 현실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그림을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감각이 있는 분은 아실 텐데요. 이 여자의 그림자하고 이, 이 장면을 비추는 이 빛의 방향이 동일합니다. 이 두 개의 현실이 서로 다른 현실이지만 이 두 개의 현실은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한 빛으로 묶여져 있는 것이죠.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화가한테 그랬습니다. 당신은 목사와 같은 시선을 가졌다. 목사는 성경의 현실이 오늘 이 땅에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 다리를 놓는 사람인데, 당신은 빛으로, 이 십자가에서 오는 그 빛으로 이 현실을 하나로 묶어내는 능력을 갖고 계시군요. 그래서 꼭 우리 병원에 이런 상처를 입은 분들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이 동일하게 모두에게 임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어, 다시 한번 확인하지만 우리는 날마다 고통 가운데 있는 현실을 마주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어, 다가오고 있는 현실을 볼 수 있는 능력, 역량이 있다 저는 믿습니다. 연세의료원의 사명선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류를 질병으로부터 자유롭게 한다고 했거든요. 제가 계시록을 보니까 그 새 하늘과 새 땅에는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을 거라 그랬습니다. 저는 이 계시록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새 하늘과 새 땅의 현실을 우리는 우리의 고백으로 고백했다 믿습니다. 우리에게 큰 숙제가 있습니다. 용인동백병원을 크게 져야 하고, 국제 캠퍼스에 국제병원을 져야 하고, 또 중입자를 들여오고 의과대학 건물을 세고 미래관을 져야 하고 하는 이런 큰 숙제들이 있습니다. 제가 세, 어, 저도 심장혈관병원 출신이거든요. 심장혈관 갔더니 거기 세란인이라는 그 모토가 있습니다. 새로운 치료 지침을 제시하는 병원. 난, 난치병 환자들이 제일 먼저 생각하는, 선택하는 아시아 태평양의 표준병원. 인, 사람을 키우는 교육병원. 예, 이런 목표 좋습니다. 우리가 가고 싶은 목표, 지금보다 더 나아지는 목표, 언제나 그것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도 지나갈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과 제가 반드시 이 어렵고 힘든 도전 가운데서 포기해서는 안 되는 이유는, 아무리 지금이 어렵고 힘들어도 우리가 마침내 가고 싶어야 하는, 가야 하는 그것을 포기할 수 없는 이유는 그 현실이 막연한 바람이나 소망이 아니라 우리에게 약속된 하나님의 결정이기 때문에 그렇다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오늘 우리 모두에게 이 답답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현실 가운데 그들을 풀어주고, 그리고 아픈 것이 다시 없는 인류를 질병으로부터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 치유의 능력을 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그런 비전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